도 밴이에요. 아, 나 배 아파. 에라 모르겠다. 대충 하자. 저 다녀올게요.
두려워 마라.
네 영혼을 삼켜주마. 와와 탑노틸 무서워요. 까불어 진짜. 와씨 뭔데. 절대 쫀 게 아니여.
저승이 기다리.
오면 한번 솔킬 따볼까? 쟤 딜 왜 저렇게 세? 뭐야? 아, 요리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잘 안 되네. 아씨, 죽었네. 나이스! 요거지? 오호! 다시 부활했다! 주리! 좋았어. 뭐야? 뭐야! 더블! <laughs> 노틸러스 뭐 하는 거야? 뭐지? 벌써 크리스마스인가? 벌써 선물 주네? 포탄 먹고 가라고? 맞네. 아, 그걸 생각 못했네. 아, 마장. 포탄 먹었으면은 신발 샀을 텐데. 그쵸? 노틸러스 다시 위로 오겠네요. 뭐 노틸러스 라인 먹는 거를 포기했는데? 잠깐만!
운명을 거부하는
오. 야! 나이스! 와, 순간 지옥불로 뛰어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다행이다. 가자, 마누라. 아씨, 진짜! 나는 정글하면 안 되겠다.
걱정하지 마시오.
<laughs> Oh yeah! Double kill! Nice! 주르는 나물! 딱콩! Nice! 좋아요. 오늘 되는 날인데?
치고
탑 깨버리기. 이번 판 질 수가 없는데? 빵태 잘 컸지, 제드 잘 컸지, 나 잘 컸지. Bottom도 잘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면 되지. 오케이. 저녁에 부캐로 롤 한 거 아니냐고? 하, 며칠 전에 롤챔스에서 경기 뛰고 왔더니 폼이
더블 kill.
어? 왜 double kill이야 bottom. 그럼 곤란해. 정글 털어줘야겠다. 아니면 전령 먹자.
본인
Nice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먹고요. 2차 부셔야겠는데? 저게 bottom 불리한데 저기 가면 안 돼요. 왜냐? Top 미는 게 이득이야. 이거 밀 수 있을라나?
널
우왕!
산자에게 물을 망자에게
와, 나 왜 이렇게 세? 뭐야? 괜히 쫄았다, 나. 안 되겠어. 얘 쫄보 근성 버려야겠다. 집 가자. 정비 하나 필요해. 나 2,000원이야. 신발 헤르메스 사는 게 좋겠죠? 노틸러스랑 카시 있으니까.
군도는 천국.
하하하하하하하하. Nice! <laughs> Nice!
개똥매님 4개 해외 하트.
망치, 망치, 망망치. 배기, 배기, 뚝배기. 배기, 배기, 뚝배기. 배기, 배기, 뚝배기. 헤르메스 nice! 뚝배기! 나 이제 또 궁 생겼다. 이것만 깨면은.
야, 싸웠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. 아, 나를 못 믿네, 이 친구들이. 아, 진짜 섭섭해. 1death 했는데도 300원이 남았어. 이게 제 몸값입니다. 이러다가 나 억대 연봉 계약하는 거 아니야? 다음 롤챔.
4시 전까지 1death 이하로 승리하면.
아이. 야. 안 돼! 안 돼! 아씨! 아, 블리츠크랭크! 아, 개빡쳐! 아, 뭐지? 이 찝찝함 뭐지? 뭐지? 왜 1000개 왜 빠이야? 왜? 왜? 4시 전까지 1death 이하로 승리하면 1000개라고요? 아! 블리츠크랭크 용서 안 한다. 나에게 불쾌감을 줬어.
다 된 밥에 재 뿌렸어요. 개 열받습니다. 제발 리포트해주세요.
아.